아니, 우리 가게만 왜 이렇게 파리가 날리는 거야? 도대체 다른 가게들은 어떤 거지? 가봐야겠어. 아, 다들 장사가 잘 되나? 어? 여기는 계속 전화 주문이 많네? 어? 어? 응? 비결이 뭐지? 아니, 전화 주문이 엄청나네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아니, 제가 밖에서 들어보니까 계속 주문 전화가 오더라고요.
아니, 요즘 계속 주문 전화가 많네요.
오. 아니, 근데 설마 이 앞에 이 사인, 이건 다 뭔가요?
예, 이거 다 택배 보낼 겁니다.
아니, 이 코시국에 이렇게 장사가 잘 된단 말이에요?
예. 네네.
오! 아니, 그러면 물건은 다 어디서 하나요?
주문이 많네요.
저 물건 할 때 좀 따라가면 안 되나요? 저는 장사의 장자도 모르고 뭐 이렇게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너무 궁금한데?
예, 요즘 서울 안 가요. 평화시장 도매몰이라고 있어요.
평화시장 도매몰이요?
네.
어! 국내 생산이잖아. 와, 좋다, 좋다, 좋다. 자, 이것도 담고 또 어떤 걸 담아야 될까? 이런 것도 담고. 오, 이것도 이쁘다. 네, 여보세요. 거기 부산 평화도매시장 있죠?
예, 예. 예, 예.
네, 제가 지금 도매몰에서 상품을 엄청 담았거든요?
예, 예, 예.
아니, 근데 너무 저렴해요. 이 가격 실화인가요?
예, 맞습니다. 저희들은 도매니까요.
오! 아, 그러면 부산 평화도매시장을 가도 도매몰에서 사는 거랑 똑같은 금액인 거예요?
예, 예, 똑같습니다.
오, 오, 아니 근데 가격이 이렇게 저렴할 수 있어요?
예.
너무 놀라운데요?
예, 저희들이 이제 자가 생산하고 완전 도매로 내니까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우와. 근데요, 전화 받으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예, 예, 상인 회장입니다.
아, 회장님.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어쩐지 너무 설명을 잘 <laughs> 해주신다 싶었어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네, 그러면 부산 평화 도매시장에서는 이렇게 질 좋은 제품들을 이 가격, 착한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네요.
예, 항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저 평자가 알려드리는 부산 평화 도매시장 도매몰 지금부터 총정리 해드릴게요. 첫 번째, 회원가입을 한다. 두 번째, 마음에 드는 물건, 잘 팔리는 물건들을 얼른 사입한다. 세 번째, 열심히 판다. 왜? 부산 평화 도매시장 물건은 믿을 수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그리고 지금 도매몰에 가입하시면 많은 혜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첫 구매하시면 온누리 상품권 10,000원을 증정해 드리고요. 그리고 월 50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스팀 다리미를 쏩니다. 스팀 다리미로 옷 잘 다려야죠, 여러분. 자, 아직도 가입 안 하셨다고요? 얼른 얼른 부산 평화 도매시장 도매몰 가입하세요.